안녕하세요, 동이분들. 음동입니다. 오늘 그 어떤 분, 아, 오늘은 아니고 월요일에 그 실시간을 하는데 어떤 분께서 바디오일을 넣어서 액괴를 만들면 마블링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바디오일은 일단은 그래서 실시간 하던 도중에 바로 주문을 했거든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바디오일은 액괴가 만들어지지 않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물 대신 물을 괜히 따왔다. 방금 따왔거든요. 그러면 바디오일을 이 정도, 그냥 물처럼, 물만큼 아닌데 물보다 조금 적게 넣어줬어요. 여기에 물풀, 그냥 기름? 물풀 넣었고 좀 많이 넣었지만 그냥 그대로 한번 저어줘 볼게요. 어? 좀 보이시죠? 좀 뿌얘지고 있거든요? 이런 나름 가능성 있지 않나? 와, 레전드. 지금 이렇게 된 거 보이시죠? 이 정도면 약간 샴푸 느낌 나가지고 <coughs> 코로나 아니고요. 마블링이 생겼어요. 뭐지? 다 흘렸다. 신기하다. 헐, 대박. 치즈몬 넣어서 한번 뭉쳐줘 볼게요. 와, 대박. 뭐지? 보이시죠? 이 마블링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보이시죠? 이 마블링.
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!
와, 대박. 약간 샴푸? 그 미장센인가? 그 펄 샴푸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. 와, 이건 몰랐다. 진짜 반전이다. 아니면 그냥 거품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기포 빠진 모습도 보여드리려고요. 일단은 뭉쳐줘야 합니다. 좀 그냥 물에 비해 잘 안 뭉치는 경향이 있어요. 보이시죠? 이 국물 같은 게 좀 머랭치기로. 근데 아마도 기름이라서 손에는 잘 안 붙을 것 같아요. 그럼 손반죽 그냥 가뿐하게 해줄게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좀 기분 나쁘네. 좀 기분 나쁜 촉감이 있네. 그 막 기름처럼 막 그, 아우, 막, 아우. 글리세린은, 휴, 뚜껑을 안 닫았었구나. 휴. 글리세린으로 조절을 해줄게요. 아, 재채기 나올 뻔했는데 안 나왔다. 어우, 이럴 때가 제일 짜증나요. 인정? 인정하면 박수!
아우, 되게 느낌이 좀 불쾌해요. 그냥 좀 그래요. 느낌, 기분이. 이게 투명 액괴거든요? 근데 지금 녹았어요. <laughs> 제가 글리세린을 너무 많이 해서 좀 녹았어요. 이거에 뭘 넣어야 살릴 수 있지? 요 물풀? 지금 손 상태로는 넣어줄 수 있는 게 물풀 정도? 이 정도? 액티가 없어가지고. 큰일 났다. 아이고. 이러면 안 되는데. 소다. 소다. 소다도 좀 많이 넣어줬어요. 소다. 급하니까 지금. 떨어진다. 오. 게이득. 이제 좀 어떻게 반죽만 좀 하면 되나? 좀 클리어 슬라임? 너 혹시 클리어 슬라임이니?
아니요, 뚱인데요?
어? 링을 안 넣어줘도 됐을 것 같아요. 여기에 이따가 혹시라도 하얀색이면은 마블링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투명 색소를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근데 나름 괜찮게 완성됐어요. 색소 보라 색깔. 조금만 넣어줄라 했는데 카메라 보면서 생각 없이 넣다가 이거는 투명 색소라서 투명해요. 그러니까 이게 액괴를 불투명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투명한 그런 색입니다. 근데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서 좀 단단해지고 있거든요. 여기에 바디오일을 좀 더 넣어줄게요. 녹진 않겠죠? 녹을 리는 없지. 마블링이 생길까요? 여기가? 아, 여기에? 우동분들은 생길 것 같나요? 안 생길 것 같나요?
자, 이렇게 다 만들어줬거든요. 근데 아까는 좀 마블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점점 불투명해지면서 이렇게 됐거든요. 여기에 불투명하게 만드는 재료가 전혀 없었어요. 투명색 치즈물, 소다, 색소, 그리고 물풀 이렇게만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기포를 빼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총 뭐지? 24시간 정도 기포를 빼왔고요. 마블링은 없는 것 같죠? 기포는 쪽 빠졌지만 마블링은 없습니다. 아, 분명 마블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사라졌네. 그래도 좀 더 뭐랄까 단단? 단단 탱글해졌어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생각보다 허무한 결과네요. 나중에 이 액괴는 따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줄게요. 우동이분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랜만에 실험 영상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? 우동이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우동이분들 안녕. 뿅!